안녕하세요. 이번에는 distance table과 방카 계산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까지 많은 선박이 떠돌아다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업데이트한 게 작년입니다. 작년에 데이터 총 개수가 1800개 정도 있는데도 그 무난하게 사용했는데 지금 이게 마우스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현재 데이터가 3725개입니다. 데이터를 많이 업데이트 해 가지고 이제 한중일 대만까지는 거의 뭐 전부 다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몇몇 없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은 목적지와 가까운 부두를 검색하면 가까운 포트를 검색해 가지고 맞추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별 문제가 안 되고 꼭 필요로 하시면 저한테 카톡이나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수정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예, 여기 매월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발생되면 계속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옛날에부터 했기 때문에 이걸 만든 지는 한 20년 되었습니다. 20년 됐는데 그때는 아주 뭐 허름하게 뭐 데이터 생기면 잡아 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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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계속 수정도 하고 이런 것도 전에는 타이핑 하도록 했는데 뭐 오타가 발생하면 뭐 잘 안 나오고 그랬기 때문에 이걸 클릭으로 또 변경시키고 이와 같이 뭐 웬만한 것은 다 있습니다. 다 있고 위에 보면 버전이 있는데 위에 버전은 230425 업데이트 날짜가 버전입니다. 버전 날짜고 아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개의 시트로 되어 있고 여기는 copyright, 저작권은 저인되어 있고 본 프로그램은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413일 남았죠. 413일 남았는데 사용하시다가 유효기간이 만료됐던가 안 그러면 새로이 필요로 하신 분들은 아래에 여기에 카카오톡 아이디나 전화번호 문자로 여기도 있습니다. 문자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바로 쏘아드립니다. 그리고 설명서는 자세한 설명서는 이게 유튜브에 들어가면 여기 보이시죠? 요 보이시는데 K362M8Z라는 라고 치면 자세한 설명서가 유튜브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인도네시아어, 미얀마어 3개국어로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혼성선에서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먼저 여러분들이 그러면 제가 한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에서 치바로 간다고 생각하면 여기 sail 치바, 울산부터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알파벳 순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울산, 자, 그 다음에 arrival은 치바죠. 치바를 검색했습니다. 치바를 검색했으니까 via 분구로 가면 686마일입니다. 그런데 나루토로 갈 경우, 아카시로 갈 경우 또 다 틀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점이 쫓겨난 거 하나 있죠. 예, 여기 클릭되어 있기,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밑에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이래 가고자 하는 루트에 클릭되어 있어야 단추에 686마일, 686 요걸로 계산됩니다. 만약에 내가 아카시로 간다 그러면 725죠. 그러면 아카시 옆에 단추 구멍에다가 클릭해 버리면 옆에 725가 나옵니다. 그럼 725마일로 계산되는 겁니다. 그럼 752마일로 대충 보면 11나트로 가면 이렇게 걸리고 13나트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날리고, 요거 매뉴얼 수동으로 내가 원하는 스피드가 배 스피드를 배마다 틀리기 때문에 스피드에 따라서 시간을 몇 시간 걸린다고 소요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일단 출항 시간을 알게 되면 도착 시간을 바로 산출이 가능한 게, 내가 분구로 가겠다 그럼 여기 클릭해 놓고, 자, 686으로 됐죠. 자, ETA calculation, 자, 출항 시간을 자, 4월 26일로 해보겠습니다. 4월 26일 7시 40분, 7시 40분인데 본선 스피드가 11나트로 간다 그러면 이거 기반으로 계산합니다. 686마일 기반으로 계산하면 4월 28일 22시 01분에 도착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울산에서 만약에 우리가 저기 어디 대만으로 간다 그러면 카오송으로 간다고 치보겠습니다. 카오송으로 간다고 치면 카오숭이 K가 카오숭이 여기 있죠. 카오숭이 간다 그러면 이는 951마일이죠. 951마일. 이게 951마일로 계산되면 26일 날 7월 7시 40분에 10일 날 뜨면, 자, 29일 22시 7분에 도착하는데 여기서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UTC zone으로 해가지고 출발 zone이 departure 한국이니까 9시간, 도착 zone이 8시간 되죠. 그러니까 8시간, 8이 나옵니다. 8로 하면 시간이 틀려지죠. 이렇게 시간 1시간 saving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고, 간혹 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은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해 봐라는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올라가도 그렇죠. 예, 사용은 관계없는데 한번 확인해 봐라는 그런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서 카오송에서 우리가 요카이치로 간다 해보겠습니다. 카오송에서 요카이치로 가도 요카이치에서 카오송 가도 마찬가지죠. 자, 뭐 알기 쉽게 카오송 먼저 찾아 놓겠습니다. 루트가 많을 경우에 루트가 하나가 아니죠. 날씨에 따라 가지고 카오숭, 요카이치, 요카이치에서 카오숭 간다고 찾아보겠습니다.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뭐 길은 마찬가지죠. 요카이치 카오숭 하니까 1256마일. 자, 이게 보면 대만 북단으로 통과해가지고 오스미를 통과해가지고 할 적에 1256마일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 어떻게 남쪽에 날씨가 안 좋아서 제주도로 경유해 둘러 갈 때도 있죠. 여기 있죠. 아래 보면 여기에 마라도 관문 분구로 갈 경우에 1405가 나오죠. 이럴 때는 이 루트가 많은 경우에는 자기가 갈 루트, 예, 대만 북단 오스미로 가면 1256인데 분구해 가지고 마라도 제주도로 가면 날씨 관계로 1405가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1256으로 되어 있는데 요걸 클릭해 버리면, 이 단축구멍을 클릭해 버리면 나는 이리 간다 그러면 1405죠. 140으로 바뀝니다. 이와 같이 루트가 많은 것은 그런 식으로 본인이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연락하시면 공급이 가능하겠습니다. 보내는 시트는 ETA 계산기, 내가 distance to go가 얼마고 스피드 얼마, 시간을 넣으면 도착 시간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거꾸로 현재에서 여기서 내가 350마일 목적지까지 350마일이 남았는데, 예, 350마일이 남았는데 내가 4월 26일 날 17시까지 도착해야 된다. 그러면 몇 노트로 가면 되냐? 12.3 노트로 가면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기 present date time은 현재 컴퓨터에 들어가 있는 시간을 계산하기 때문에 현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고, 이거는 중간에 관문을 통과하게 되면, 우리가 관문을, 한중에는 항상 관문을 통과하게 되면, 관문 도착 시간과 목적지 도착 시간이 두 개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요거는 첫 시트에 여기에 설명, 이 유튜브에 들어가면 설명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AIS code, 어떤 배를 보고 목적지가 모르고 AIS code만 보고 JP KOG가 어디지 싶으면 여기 찾아보면 아, 여기구나, 그 배의 목적지가 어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내가 가려고 하는데 AIS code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면 포트 이름만 찾으면 됩니다. 이게 롱구네, 롱구 치보면 이게가 중국인데 LKU고 위치는 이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윈도우. 윈도우가 우리가 생각하다 보면, 생활하다 보면 정확한 풍속과 방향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항해사면 다 손으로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있는데 시간이 조금 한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뭐 한 1, 2분 걸리죠. 한 1분 정도 걸리는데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입력만 하면 되도록 해놨습니다. 이게 또 물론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배 현재 ship's course, 내가 180도로 가고 있다. 180을 잡았고, 현재 스피드가 12.5 놨다면 12.5 잡아놓고, 요거는 아래에 A 방식으로 입력해갖고 나오죠. 아래에 A 방식, 이걸 이야기합니다. 이 방식으로 입력하게 되면 선수에서 35도 방향에서 바람이 분다 그러면 아래 읽어보시면 압니다. 그러면 35를 치면 됩니다. 35를 치면 자, 자이로 코스가 215도란 말입니다. 100 코스가 180에서 30을 더하면 215도죠. 일어나고, 자, windicate gauge를 보니까 게이지만 보고 바로 이거는 windicate gauge 보고 있는 겁니다. 게이지 보니까 바람이 한 28노트 나왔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true 여기 있죠. True wind direction이 바람 속도는 초속 9.9m고 바람 방향은 237도에서 불고 있고, 이거 보면 파도는 2에서 2.5m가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설명서에 나와 있으니까 자세히 보시면 알겠습니다. 이것은 아시는 기관장들은 엄청 찾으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또 어렵다고 사용 안 하시는데 이게 상당히 편리합니다. 물론 이것도 사용 방법은 설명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걸 접하게 되면 먼저 고칠게, 흰색은 데이터 입력란이고 초기 데이터를 입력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에 바다색 있죠. 이 blue색은 이게 손대지 않는 부분입니다. 손대면 안 됩니다. 손대면 안 되고 지금 잠기지 않고 풀려져 있는데, 뭐부터 입력해야 되는가 하면은 이 노란색, 본선의 평균 속력부터 해가지고 쭉쭉 노란색 배 설명 바꾸고 요거 바꾸고, 자 여기서도 이거 바꾸고 본선 있죠. 이것도 바꾸고 FO 탱크, DO 탱크, 본선 항상 탱크를 급유를 하게 되면 몇 프로 받는다는 그 배마다 기준이 있죠. 거기 잡아 넣고 이게 steering 탱크하고 서비스 탱크 있으면 다 잡아 넣고, 없으면 없다고 잡아 넣고, 이러면 다 준비가 끝납니다. 끝나고 본선 같은 경우에는 킬로리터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다음은 metric ton을 쓰는 배들은 요 있죠. 이 부분에다가 metric ton으로 넣으면 됩니다. MT로 넣어버리면 전부 다 MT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럼 다 MT로 계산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MT로 사용하시면 되고, 배마다 틀리니까 우리는 킬로리터 사용하니까 킬로리터 넣겠습니다. 넣고 이게 ROB 잡아 넣으면, 자 만약에 여기서 이 잔량이 여기인데, 자 하나만 설명해 드리면, 자 미즈시마에서 카오숭 가는데 FO를 떼냐 DO를 떼냐, FO를 떼고 거리가 임의적으로 잡아 넣어 방법입니다. 246마일이고 다 돼가면 bunker change 하는데 1시간 DO 쓰고 가면서 여기 카오숭에서 도착하면 discharging 하니까 discharging을 30시간 한다. 30시간 잡아놓고 항구 대기시간 10시간 하는데 보일러를 F4로 돌린다. Cargo heating을 F4로 30시간을 heating한다. 그러면 잔량이 이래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잡아 넣으면 됩니다. 물론 거기에 유튜브 설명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다 이 과정을 거치고 마지막에 울산에 입항하면 방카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방카를 얼마를 받아야 되냐? 킬로리터는 이만큼 받으면 되고, metric 톤은 이만큼 받으면 됩니다. 요 값은 물론 이게 탱크 희망수가 floatage하고 본선 탱크 capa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잡아놨습니다. 물론 섹션 안 되는 부분까지 계산해 놓았기 때문에 저게 여기 뭐 3km 이래 되면 3km를 쓸 수 있습니다. 섹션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계산해 놓았으니까 좀 둘러보시고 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대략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